오.
괜찮네.
너무 아파.
어떡하냐.
그래서 나이스. 오! 오! 나이스 나이스. 야, 좋다. 나이스. 오! 야, 이게 노파울이어도 되는데. 야.
그치, 할 말 없지 솔직히.
그러니까 야, 좋았다.
근데 불어도 할 말은 없고.
야, 그거 맞아 맞아.
아, 그런 그런 콜이 그런 거였어.
이번 건 맞아.
이번 건 약간 오 대 오로 갔었어.
어. 아까 내 건 아까 내 건 아니었는데.
너는 한 팔 대 이.
아, 아니야. 백이야, 백.
아니 분명히 학살 대립 있다니까. 근데 근데 아닌 것 같아.
절대 안 뛴다니까.
알았어 알았어. 백 대 영, 백 대 영. 호선이가 이상한 걸로.
오케이. 호선이가 이상했습니다. <laughs> 여러분.
결론이 항상 똑같은 것 같아요.
<laughs>
답정너.
무조건.
오 초.
오!
나이스 나이스.
나이스다.
칠 점 차.
오. 오.
아우.
오. 뭐야? 나이스.
오! 뭐야 뭐야 뭐야.
오 초. 와.
와.
개시 아까 했어요. 개시 아까 했어. 아까 했다니까요. <laughs> 아까 넣었어요. 두 개째.
오, 와, 와. 삼 전 세 방이면 된다.
십 초.
오! 야, 형님 대단하시네 진짜.
타점이.
오, 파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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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울.
오.
파울, 파울, 파울. 팀 파울, 팀 파울.
아, 올렸어요. 아, 올, 올린 거예요.
아, 올린 거야?
올린 거 있지?
아니야, 아니야. 세 개, 세 개, 세 개.
아니에요, 팀파울 아니에요. 팀파울 아니에요.
세 개, 세 개, 세 개. 오.
팀파울 이러면 자유투, 자유투.
팀 파울, 팀 파울.
아, 쓸데없는 파울이죠.
<laughs> 해설자가 해설자가 있는데.
어, 편, 어, 편파 해설.
어, 편파 해설. 무조건 지는 팀만 응원해주는.
아, 뭐야, 이거 시간 다.
사실 누가 이길지 몰라.
<laughs> 아, 까비 알론소.
이쪽이죠.
야, 아깝다.
오!
그래서 나이스.
아이.
영욱이. 아, 까비 까비 영욱이 까비. 계속해.
이게 만들라고.
<laughs> 와! 들어갈 듯 안 들어가.
아, 욕심 부려.
나이스. 오, 영욱이도 이겼어요.
와.
오, 영욱이도 이겼어. 와, 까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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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 나이스. 까비 까비. 어, 스피드. 아.
야, 역시 역시 주 득점원. 지금 세 포지션에서 다 쌌어.
야.
상현이 형이 주 득점원이었어.
나이스 됐다.
됐다!
아, 까비 까비. 나이스 리.
오.
높다 높다. 오, 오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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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펜
오펜?
아, 그래?
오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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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래.
그래? 확실해?
<laughs> 아니래.
근데 여기도 비껴갔어.
그래? 아니래.
일직선으로 간 건 아니야. 이렇게 갔어.
아, 오펜 같은데. 까비 까비 까비
두 다리 두 다리 붙이고 있지 않았어요?
어떻게 생각하세요?
<laughs>
까비 까비 <laughs> 까비 까비 까비.
아까 아까.
까비 까비.
어.
한 끗 차이였다.
근데 수비형 무성으로 보면은 거기는 피해 들어갔으니까.
시간이 안 가고 있어.
아, 나
아야.
좋아 좋아. 아, 재밌네. 뭐야 이게?
나이스.
와.
내 보니까 이거 한국 애들이 이거 유리몸이구만.
그렇게 됐어. 오! 야, 막판 좋았다. 유리몸이 돼버렸어.
누가 이겼어?
B요.
B.
B가 누구야?
그 하얀색.
가, nice, nice.
재밌어 재밌어. 구경하는 게 재밌어.
Nice.
아.
팔백 원은 다섯 명이랑
아니 그래서 사기력 붙여주고 이렇게 했잖아. 하기는 근데 다 넣었어.
빨리 안 될 줄 알고 물 잔뜩 먹었는데.
라스트. 물 좀만 마시면 안 돼요? 다 마셨어요. 멘탈이 너무 너무 아프나. 아니 슛이 이렇게 쏘는 게 어떻게 이렇게 쏘냐?
얘가 짧아서 그런 거 아니에요?
아니 저희가 여기 철사를 저번 달에 뺐거든요. 이걸 뜯었는데 손이 원래 여기까지 나가는 게 여기로 나가니까 이걸 던지는 거예요. 안 끝났어.
마지막 마지막.
저희 공이 공이 텐션이 없어요.
H H.
어, 이것도 사 쿼터인가?
네, 마지막 마지막 경기 오늘.
사 점 차이면 뭐 따라갈 만하죠.
십 점은 요새는 십 점이야 뭐.
말이 말이 쉽구만.
어, 잘했어, 잘했어. 어, 이승했어.
십 점 금방 따라잡어.
금방 벌어지던데 아까? 한 이 점까지 잡았는데 심지어 금방 벌어지던데.
<laughs> 벌어지는 것도 금방이야. <laughs>
게임.